생명력 있게 살아가려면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늘 묵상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시편 일 편을 보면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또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나무와 같은 삶은 오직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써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여기서 말하는 성도가 계속 가까이 하고 묵상해야 하는 말씀은 육십육 권 성경 전체를 말합니다. 그러나 그중 우리가 묵상하고 붙잡으며 살아가야 하는 말씀의 핵심을 뽑자면 바울이 늘 강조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우리의 죄를 담당하셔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사건, 그리고 그 속에 담겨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놀라운 계획을 우리가 묵상할 때에 성도는 이 땅을 생명력 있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종려주일을 맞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하여 살폈고, 오늘은 부활절을 맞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하여 함께 살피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처음부터 계속되어 왔던 그 부활에 대한 메시지를 바울이 정리하는 부분입니다. 바울은 부활에 대한 가르침을 마무리하면서 부활은 그저 죽었다가 다시 산다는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지금 우리의 삶을 움직이는 능력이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의 부활을 그저 교리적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우리의 삶에서 그 부활을 늘 묵상하고 또 누림으로써 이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십일 절을 보면 바울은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계속 말해오던 이 부활에 대한 가르침을 정리하면서 이 부활에 담겨있는 놀라운 사실 하나를 말해주겠다라는 것인데, 그 내용은 무엇이냐면 오십일 절 이어지는 내용을 볼 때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잠잔다는 표현을 유대인들이 죽어있는 상태를 가리킬 때에 자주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죽어있는 채로 머물지 아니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죽어있지 않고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마지막 나팔이라는 의미는 축하와 승리를 알리는 신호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어, 우리가 올림픽 같은 대회를 보면 올림픽 때에 금메달 시상식을 할 때에, 금메달 시상할 때에 어떤 음악이 울려 퍼집니까? 금메달 딴 사람의 그 나라의 국가가 울려 퍼지지 않습니까? 그 사람을 축하하고 또 그 사람의 승리를 알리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마지막 날에 우리가 듣게 될 그 나팔 소리도 이 세상 가운데서 이 땅 위에 살았던 모든 성도들의 그 인생이, 그들의 삶이 승리했음을 알려주고 또 축하해주는 하늘의 신호와 같은 겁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그 나팔이 울릴 때에 우리의 육신이 어떻게 되냐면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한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순식간에라고 번역된 이 헬라어 단어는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표현, 눈 깜짝할 새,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홀연히라는 단어가 이제 사실상 순간적으로, 순식간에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눈 깜짝할 새에 순식간에 우리가 변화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면 어떻게 변화되느냐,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느냐, 이것이 이제 오십이 절인데 우리 오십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십이 절입니다. 시작. 아멘. 마지막 나팔이 울릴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까? 죽지 아니할 자들, 죽은 자들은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살아있는 자는 썩지 아니할 것으로 변화된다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부활에 대하여 가르치실 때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그 표현을 그대로 가져와서 바울도 이제 두 부류로 나눠서 말씀을 가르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은 죽은 자는 다시 살 것이고 살아있는 자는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이 부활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바울은 한 가지 더 가르침을 주는 겁니다. 두 부류의 사람 모두가 썩지 아니할 것으로 변화될 것이다. 죽은 자는 썩지 아니할 몸으로 살아날 것이고 그때까지 살아있는 자는 썩지 아니할 몸으로 변화될 것이다. 즉 변화까지 포함하는 것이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죽은 자에게나 살아있는 자에게나 왜 이런 변화가 필요하느냐? 썩지 아니할 것으로 변화되는 것이 과연 어떤 의미냐? 이것이 이제 앞에 가장 먼저 있는 오십 절에서 말을 해주는데 오십 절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기서 바울은 지금 같은 말을 두 가지 표현을 사용해서 반복하는 겁니다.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다. 즉 우리가 가진 현재 이 육신의 상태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여기서 이제 우리 육신을 썩는 것이라는 말로 표현을 한 것이죠. 이 육신으로는 썩지 아니하는 것. 그러니까 하늘의 그 영원한 그 신령한 상급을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 육신으로는. 그러니까 현재의 우리 육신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곳에서의 누릴 상급을 받기에는 전혀 합당하지 못한 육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의 순간에 성도는 이 육신이 변화됨을 입는 것이죠. 마지막 나팔이 울리는 그때에 우리의 육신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순식간에 변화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존재로 세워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나팔이 울리는 그 순간은 어떤 날입니까? 예수님께서 심판주로 이 땅에 재림하시는 날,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썩지 아니할 몸을 그때 입고 있어야 하나님 나라에 곧장 들어가게 될 것인데, 그 심판, 그 재림의 심판을 경험하지 않게 될 것인데, 그것이 가능하도록 순식간에 썩지 아니할 몸으로 변화되는 것, 그것이 장차 성도에게 이루어지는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이 부활은 반드시 일어날 사실이기 때문에 바울은 오십삼 절에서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합니다. 우리 오십삼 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아멘. 이러한 변화가, 이 부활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불확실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될 수도 있겠다 정도가 아니라 반드시 성도에게 일어날 일, 반드시 성도에게 주어지는 분명한 소망이라는 것이죠. 이처럼 바울이 부활에 대한 가르침을 정리하면서 강조하는 내용 중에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육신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우리의 혈과 육이 더 이상 이 상태 이대로 썩어질 그 상태 그대로가 아니라 영원함을 입을 수 있는 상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상태로 변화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우리에게 약속된 부활은 우리의 육신이 영광스럽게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부족함이 없는 육신으로 그렇게 거듭나는 것. 그렇다면 지금 우리 현재 우리의 육신은 어떤 상태라는 겁니까? 영광스럽지 못한 상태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변화되어야 할, 천국에 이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변화됨을 입어야 하는 완전하지 못한 육신, 썩어질 육신이라는 겁니다. 이 성경의 가르침을 잘못 이해하고 잘못 해석하는 사람들이 초대교회 때 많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어차피 현재 우리가 입고 있는 이 육신이 결국에는 썩어질 육신이라면, 장차 벗어버릴 그 육체라면 현재 입고 있는 이 육신으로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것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현재의 육신을 더럽히는 행동을 마음껏 해도 괜찮다, 방탕하게, 음란하게 육신의 소욕을 위하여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라고 했습니다. 왜요? 결국엔 이 육신은 다 벗어버릴 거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이 말씀을 결코 그렇게 받아들여서는 안 되겠지요.
그렇게 방탕하게 또 마음대로 육신을 사용해도 괜찮다, 이것은 분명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한 기억할 것은 이 육신을 우리가 너무 귀한 것으로 여겨서 그들처럼 너무 육신을 더럽고 어차피 없어질 썩어질 것으로만 하찮게 여길 것도 잘못된 것이지만, 우리가 이 육신을 너무나 귀하게 여겨서 이 육신을 위해 너무 많은 것을 투자하거나 소비하려는 모습을 보이는 것 역시도 이 육신에 대한 그 부활에 대한 지식을 잘못 얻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가 입고 있는 이 육신은 결국에는 썩어질 육신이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못한 육신입니다. 변화되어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육신입니다. 그렇게 마치 이 육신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할 것처럼, 영원히 우리가 이 육신을 가지고 살 것처럼, 우리 삶에 있어서 엄청난 의미를 부여하는 것처럼 이 육신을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것을 잘 가꾸고 이 육신을 위해 투자하는 것이 사람의 가치를 더 높여주는 것처럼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를 볼 때에나 다른 사람을 볼 때에 육신의 어떠함으로 사람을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안목에 있어서 연약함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자꾸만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주목하고 또 그것으로 판단하고자 합니다. 육신과 관련된 조건들, 외모들이 자꾸만 우리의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저도 네, 그렇습니다. 저도 제 아내의 외모에 반해서, 예, 물론 내면을 보고 한 번 더 반했을 때 결혼을 했지만, 중요한 것은 아무리 훌륭한 외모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아무리 육신과 관련된 것에 많은 투자를 했다 하더라도, 육신과 관련된 그 무엇을 참 많이 꾸몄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썩어질 육신이고 하나님을 대면하기 위하여서는 반드시 변화됨을 입어야 하는 참 부족함 많은 육신이라는 사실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 육신이 점점 노화되고 때로는 병들고 힘이 없어지는 것을 보면서 그것이 참 안타깝고 또 슬프기도 하겠지만, 성도는 믿음의 눈을 열어서 현재 육신의 연약함을 보는 것과 동시에 부활의 몸을 입을 그날이 다가오고 있음을 보아야 합니다. 어쩌면 부활의 몸을 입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 우리 육신의 늙음과 죽음과 또 육신의 질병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질 부활은, 부활은 육신의 변화, 혈과 육이 영광스러운 상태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합당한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임을 기억하여서 더 이상 외적인 것, 육적인 것에 너무 매이지 않고 그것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고 영원한 몸으로 변화될 그날을 기다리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부활에 대하여 정리하면서 가르치는 또 한 가지는 사망, 그러니까 죽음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우리 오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십사 절입니다. 시작. 이 썩을 것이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우리 육신의 썩지 아니함을 입는 그때에는, 즉 부활의 몸으로 그 변화되는 그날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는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라고 합니다. 이사야 말씀의 그 예언대로 죽음을 이기게 되는 것이 부활이라는 겁니다. 더 이상 죽음이 사람에게 영향을 끼칠 수 없는 상태. 그래서 바울은 오십오 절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오십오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부활의 몸을 입는 날에는 사망이 승리할 일도 없고 사망이 쏘는 일도 없다고 합니다. 더 이상 죽음이 우리를 좌지우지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또 어떤 상태입니까? 사실상 사망이, 죽음이 사실 늘 우리를 이기는 그런 상태입니다. 너무 당연한 말 아닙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존재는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부유한 사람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강한 동물이든 약한 동물이든 사망을 이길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생명체를 이기고 정복한 승리자가 사실상 지금은 사, 사망입니다. 죽음입니다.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는 사망의 포로가 되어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상태를 바울이 사망이 쏘는 것이라는 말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이 단어는 실제로 독침 같은 것으로 사람을 아프게 하는 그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사람은 죽음에게, 사망에게 지는 존재, 사망의 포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망이 쏘는 것, 죽음이 가져다주는 그 아픔도 그대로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죽음 앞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가 없지요. 자신의 죽음에 대하여서도 다른 사람의 죽음에 대하여서도 두려움과 괴로움과 슬픔으로 계속 우리를 쏘고 있는 것이 사실상 죽음, 사망 아닙니까? 저는 십 년 전에 아버지의 임종을 가까이서 지켜보면서 그 생과 사가 갈리는 그 순간을 아주 참 노골적으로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드라마나 영화에서 좀 극적으로 꾸몄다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사람이 딱 숨이 넘어가는 그 순간, 그 죽는 그 순간에 사람의 눈빛이 달라지더라고요. 초점이 흐려지고, 그러니까 그 눈동자의 그 빛이 순간적으로 확 흐려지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죽기 직전까지 몰아쉬던 그 거친 숨이 한순간에 잠잠해졌습니다. 아버지 가슴에 대고 있던 그 손에서 느껴지던 그 심장 박동도 순간적으로 멈춰버리고, 그 심장 박동 하나 멈추니까 사람의 몸이 마치 물건처럼 딱딱하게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그 순간을 이미 준비해 왔었지만 일 년 전부터 미리 예견, 예언, 아, 그 내다보고 있었지만 그 죽음 앞에서 몰려오는 그 슬픔과 아픔을 느끼면서 죽음이 어떤 것인지 그래서 아주 선명하게 더 가까이서 지켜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저 눈빛과 호흡과 심장 박동이라는 참 미미한 차이에 불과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몸과 마음을 얼마나 매이게 만듭니까? 죽음이 물질과 시간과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 모든 것을 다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준비를 해보아도 그 죽음이 쏘는 것 앞에서, 그 두려움 앞에서 우리는 아무도 자유로울 수 없고 그 죽음을 이기지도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 그때가 되면 사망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더 이상 권세를 발휘하지 못하는 그 순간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죽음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고 우리를 괴롭히지 못하는 그때가 온다고 합니다. 언제입니까? 부활의 몸을 입을 날입니다. 썩지 아니할 몸으로 변화되는 그날에 우리는 영광스러운 육신을 입을 뿐만 아니라, 육신이 변화될 뿐만 아니라 더 이상 죽음의 아래에 놓여있지 않게 됩니다. 사망이 쏘는 것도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지 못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부활입니다. 비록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완전히 자유할 수는 없겠지만 아직은 부활의 몸을 입지 못했기에 사망의 그림자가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를 염려케 하는 일들이 수시로 일어나겠지만 궁극적으로 이 죽음은 우리에게 약속된 부활로 인하여 결국에는 패배할 것임을 기억하여서 더 이상 사망에 쏘는 것이 없을 그때가 반드시 다가올 것을 기억하며 소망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궁극적으로 주어질 부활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면서 눈물 가운데서도 위로를 받고 또 슬픔 가운데서도 소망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 그것이 성도가 가진 부활 신앙입니다. 저와 여러분, 죽음 앞에서도, 죽음으로 인한 근심과 슬픔과 아픔 앞에서도 끝내 그 죽음이 삼켜질 부활의 날이 반드시 우리에게 다가올 것임을 기억하여 그 소망 잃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끝으로 바울이 하는 권면이 있습니다. 오십팔 절에서 그러므로라고 시작하면서 권면의 메시지를 던지는데, 이 권면의 말을 하게 할 때에는 그 전에 전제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오십칠 절을 먼저 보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권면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승리는 또 어디로부터의 승리냐? 여기 오십육 절에 나오죠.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앞서 현재는 사람이, 죽음이 사람을 지배한다라고 했는데 이 죽음은 어디로부터 시작된 겁니까? 죄로부터 시작된 것이죠. 그리고 그 죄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지배력을 가지고 있는지 잘 보여주는 것은 율법입니다. 율법을 살피면 우리가 얼마나 죄인이고 얼마나 이 죄에 눌려 살아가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결국 바울이 오십칠 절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한다라고 할 때 그 승리는 앞서 말해오던 그 죽음, 그리고 죽음의 원인이 되는 죄, 그리고 죄를 똑똑히 보여주는 율법, 이 모든 것으로부터 승리하게 되는 그 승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승리를 주셨다라고 할 때 이 주셨다는 이 시제가 미래형이 아니라 현재형입니다. 현재형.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승리는 나중에 장차 부활의 때에도 누리겠지만 지금 현재에도 그 승리를 맛볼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그 승리는 우리가 현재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바울이 이제 권면을 하는데 그것이 오십팔 절입니다. 우리 오십팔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뭐라고 합니까? 굳건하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라. 사람이 어떤 일이나 어떤 일에 행동을 할 때 중요한 게 뭡니까? 동기부여 아니겠습니까? 동기부여. 왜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바울은 지금 성도가 주의 일에 힘쓰는 자로 살아갈 때 필요한 가장 큰 동기부여를 부활에서 찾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부활의 때에 완전한 승리를 주실 하나님. 그러나, 그러니 지금 그 승리는 지금 현재에서도 우리에게 얼마든지 줄 수 있는 그 승리이기 때문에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가 되라 라고 권면을 하는 겁니다. 주께서 약속하신 부활이 반드시 있을 것처럼 현재 부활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그 삶에 주시는 승리도 반드시 있을 것이기 때문에 주의 일을 위해 수고하는 삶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주의 일을 위해 힘쓰며 살아가는 성도에게는 부활의 날에 주어지는 그 승리가 미리 맛볼 수 있도록 이 땅에서도 허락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의 소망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지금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장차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하실 것이지만 그때 맛보게 될 승리는 그때가 되어서야만 누리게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누릴 수 있습니다. 그것이 성도의 소망이죠. 성도의 소망은 미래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 우리의 삶에도 있습니다.
현재 우리의 눈이 어두워져 있기 때문에 육신의 것이 우리의 눈에 자꾸 들어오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도 하지만, 여전히 우리가 연약하여서 그 죽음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죽음에 다 빼앗기고 수시로 우리를 두렵게 만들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부활을 소망하며 주의 일에 힘쓸 때에 장차 누릴 승리를 지금도 맛볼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도 더 이상 육신에 매이지 아니하고 이 땅에서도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승리를 누리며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흔들리지 않고 굳건한 마음으로 주의 일에 더욱 힘쓰라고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정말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정말 이러한 부활에 대한 소망으로 주의 일에 힘쓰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장차 부활의 승리를 누릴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부터 그 부활의 능력을 맛보면서 더 이상 육신에 매이지 않고 때로는 죽음의 두려움이 엄습해 올 때에도 부활의 소망으로 승리를 맛보며 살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한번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부활은 장차 우리가 누리게 될 영광이지만 그 부활에 우리의 소망을 두고 살아갈 때에 부활의 승리를 지금도 맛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시간 한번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에 하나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 모두에게 반드시 주어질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날에는 우리의 육신이 새롭게 변화될 것을 기억하여 이 땅에서 육신을 위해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죽음의 문제 앞에 두려울 때에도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승리를 기억하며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주의 일에 더욱 힘쓰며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